안녕하세요. 새가족부를 담당하고 있는 이재우 목사입니다. 어느덧 제4강까지 달려왔네요. 처음 1강을 만들 때만 해도 언제 이걸 다 하지? 라고 했는데 이제 오늘 강의를 제외하고 단 한 강의만 남았습니다. 어떻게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성도님들께 조금의 도움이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요. 끝까지 열심을 다해서 새가족 교육을 잘 마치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교육을 통해서 신앙의 성숙 혹은 하나님을 알아가는데 조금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제4강 만남의 기쁨을 누리세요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만나고 계십니까? 저는 직접적으로 우리 하나님을 만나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지금도 저와 함께 계심을 알고 있고 언제나 저와 함께 하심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의 모습과 또 저의 가족, 여러 성도님들의 모습을 통해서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몸이라고 창세기 1장 27절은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성도님들이 오늘 강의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과 또 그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림을 한번 볼까요? 그림 뭐가 있죠? 왕과 같은 사람이 앉아 있어요. 그리고 주변에 두 사람이 양옆에 앉아 있죠. 그렇게 식탁이 차려져 있고 음식이 있습니다. 그런데 옆에 글씨에 뭐라고 적혀 있나요? 왜 다들 안 왔지? 아직 자리가 많아. 이 진수성찬을 함께 누리자고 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것이죠. 이 그림에는 이런 시가 있습니다. 신의 만남. 이 얼마나 대단한 일인가. 그러나 너무 쉽게 만난다는 이유로 그 기쁨을 잃어버렸다. 신이 가족이 되었다는 것, 그들과 하나됨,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하나님과의 지속적인 교제를 위해, 하나님의 자녀들과의 행복한 나눔을 위해 다시 바라볼 것이 있다. 예배, 그 놀라운 만남, 살맛 나는 그리스도인과의 교제, 이 기쁨을 증거하는 삶을 다시 시작하자. 이 시를 보면서 뭐가 느껴지십니까? 하나님하고 만난다는 것, 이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그런데 우리의 모습을 보면 어떻어요? 어때요? 그것을 너무 쉽게 만난다는 이유로 그 만남의 기쁨을 잃어버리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이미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가족이 되었고 하나가 되었다라는 것, 그것을 통해서 그리스도와 함께 교제를 하고 있는데 이 지속적인 교제를 위해 또 행복한 삶을 나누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다시 바라봐야 한다는 거죠. 그게 무엇입니까? 바로 예배. 이 예배를 통해서 이 기쁨을 증거하는 삶을 다시 시작하기를 바라는 시인의 마음이 적혀 있습니다. 우리가 전 강의에서 뭘 배웠습니까? 제3강 하나님과 어떻게 사귀나요? 어떻게 사귄다고 말씀드렸죠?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사귀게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과의 교제를 하기 위해서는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한다라는 거죠. 오늘은 그런 이 연장선으로 봐야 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그렇다면 이 말씀과 기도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어떤 예배를 드리시고 계십니까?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가 있죠. 엄마가 이렇게 뭘 허둥지둥 거리고 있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얘들아, 빨리 일어나 밥 먹어. 여보, 화장실에서 빨리 좀 나와요 하고 바쁘게 움직이죠. 그럼 맨 밑에 뭐라고 적혀 있어요? 에구, 예배 시간에 늦었네, 이렇게 적혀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엄마가 이제 열불이 막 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아, 또 지각이야. 예배만 끝나봐라. 오늘 내가 이놈의 버릇들을 뿌리채 뽑아버리겠다 라고 하죠. 그러고 예배에 들어가서 목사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서로 사랑하십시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에휴, 내가 참 사소한 일로 화를 냈구나. 얼마나 피곤할까. 모처럼 쉬고 싶을 텐데 맛있는 점심이라도 해줘야겠다라고 한다는 거죠. 어떻습니까? 이 그림을 통해서 누구의 모습이 보이지 않으십니까? 예배를 드리기 전과 예배를 드린 이후에 여러분은 변화가 있으십니까? 변화가 있는 게 정상일까요? 아니면 없는 게 정상일까요? 지금까지 여러분에게 예배란 무엇이었습니까? 예배는 두 가지의 관계의 회복을 가져옵니다. 하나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회복이고 또 하나는 나와 이웃의 관계 회복, 나의 가족과의 관계 회복, 즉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 회복을 가져오는 것이 바로 우리가 드리는 예배입니다. 그러면 이 예배는 어떻게 드려졌을까? 성경에서 드렸던 예배를 살펴보면은요, 그림 한번 보실까요? 이것은 번제의 그림입니다. 즉 성경에서 드렸던 예배는 제사였죠. 이 제사를 성경에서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창세기 12장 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이 나타나시니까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어요? 제단을 쌓았다라는 거죠. 이 제단을 쌓아서 예배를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또 볼까요? 시편 95편 6절의 말씀입니다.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그렇습니다. 예배는 굽혀 경배하며 우리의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경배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이사야 43장 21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무릎을 꿇고 경배하면서 어떻게 해요? 찬송을 해야 되는 거죠. 왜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을 찬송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20장 8절 어떻게 합니까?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안식일이 뭘까요?
보통 토요일이라고 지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주일을 지키죠. 이 안식일은 하나님의 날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주일은 뭡니까? 주님의 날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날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는 건 무엇을요? 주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는 것. 이것이 바로 예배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예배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하신 공식적인 만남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예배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의 생명을 접촉하는 경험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게 모르게 지었던 죄들로 인해서 멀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되는 것이 바로 이 예배의 장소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예배 장소에 나아가고 계십니까? 어떤 예배를 드리고 계십니까? 우리는 이 예배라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 예배는요, 마치 핸드폰을 배터리 충전하는 것과 같아서 배터리 양이 얼마 남지 않아 방전되어 갈 때 충전기를 꽂으면 어떻게 돼요? 다시 배터리가 충전되듯이 우리의 신앙의 에너지가 소모되어 영적인 배터리가 떨어져 가게 될 때 예배라는 코드를 꽂게 되면, 충전기를 꽂게 되면 엄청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엄청난 에너지가 충전되는 것이 바로 예배라는 것입니다. 이런 일이 가능한 것은 바로 말씀의 재현 때문인데요. 예배는 수천 년 전에 일어났던 말씀의 사건이 오늘 나에게 일어나는 재현의 장이 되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은혜가 바로 예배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말씀을 바라보며 말씀이 역사하시는 그 뜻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겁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 말씀에 대해서 자세히 배웠잖아요. 이제 우리는 이 말씀을 주시는 그 예배 가운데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제 이 예배를 통해서, 예배하는 충전기를 통해서 이 충전기를 우리의 영에 꽂아서 우리의 영을 충전할 수 있는 그런 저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한 예배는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여러분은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어떤 대답을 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지난번 강의 때 말씀드린 것 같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보다 우리의 말만을 늘어놓고 있는 것은 아닌지, 아니면 우리가 관심 있어 하는 다른 곳에 한눈을 팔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아야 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림을 한번 볼까요? 예, 한 부부가 있습니다. 이제 와이프가 뭐라 그래요? 여보, 식사하세요. 근데 남편 어떻게 하고 있죠? 반응이 없어요. 뭘 보고 있나요? TV를 보고 있습니다. 아마 스포츠 중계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하여튼 이렇게 아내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여보, 식사하시라고요. 그러자 남편은 등을 극적극적거리면서 아무런 미동도 하지 않죠. 너무 화가 났습니다. 사람 말이 말 같지 않아요? 그러자 남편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어? 뭐라고 말했어? 그러면서 이제 와이프가 막 화가 나서 이러죠. 당신은 왜 날 항상 무시하죠? 제가 몇 번이나 말했잖아요. 대답해야죠. 정말 마음이 상해요. 정말이지. 이런 인격 모독이라고. 그런데 남편이 뭐라 그래요? 어이쿠, 미안.
이게 어떻게 보면 참 화성에서 온 여자, 목성에서 온 남자 이런 얘기도 있는 것처럼 남녀의 세계관이 다를 수도 있지만 이 부부간에 항상 많이 일어나는 거죠. 저도 그렇습니다. 저희 아내가 여보 빨래 좀 널어주세요 해도 저도 말만 해놓고 움직이지 못할 때가 더 많아요. 왜 그럴까요? <laughs> 글쎄요. 왜 그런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우리가 이렇게 남의 말을 무시할 때가 많다는 거죠. 근데 이게 사람의 말만 무시한다는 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도 묻지 못한다는 겁니다. 보세요. 아까 그림에 봤을 때 스포츠든 뭔가 TV에 열중하고 있기 때문에 남자는 한 곳에 열중하면 이건 좀 주변이 잘 안 들어오는 경우가 많아요. 멀티플레이가 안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집중하고 내 것을 바라보고 집중하고 있어서 누군가가 말하는 걸 그냥 귓등으로 듣거나 아예 듣지 않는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우리의 예배 가운데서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보다 나의 일, 나의 것이 먼저일 때가 더 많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할까요? 성경은 로마서 12장 1절의 말씀을 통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우리의 몸을 드리래요. 이것이 우리가 드릴 영적 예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이 되기를 바라시고 계십니다. 이것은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며 하나님이 보시기에 온전하고 순결한 양이 되시기를 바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지금 어떻게 예배드리고 있나요? 원래는요, 인격과 인격이 만나면 질문에 대답하고 반응을 보이는 것이 이 세상의 법칙이며 정상적인 행동일 것입니다. 옆에서 야! 하고 부르면 어? 불렀어? 라고 이야기하는 게 당연한 거라는 거죠. 근데 아무런 반응하지 않고 아무 말도 못 들은 것처럼 군다면 어떻게 될까요? 쉽게 말하면 무시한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이렇게 상대방을 무시하는 결례를 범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상대방을 모욕하는 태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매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종종 이런 잘못을 저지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우리가 그러한 예배를 드리고 있다면 우리의 잘못된 모습에서 벗어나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통하여 그리고 우리의 예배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하고 온전한 예배로 집중하여 드려야 합니다. 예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약속의 자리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약속의 자리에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찬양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성례를 통해서, 설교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게 되는 것이죠. 여기에 대한 우리의 책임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응답인 것입니다. 신적인 만남, 만남의 전율이 있는 곳, 그것이 바로 예배인 것입니다. 그 예배를 위해 설레는 마음으로 최상의 준비를 하는 것, 피곤한 몸을 가지고 와서 목사님 설교를 들으며 꾸벅꾸벅 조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오늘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실지 이러한 설레는 마음을 가지고 목사님의 말씀을 귀담아 들으며 우리가 부르는 찬양을 기쁨으로 찬양하는 그 응답의 책임을 느끼고 하나님을 대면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특권이자 과제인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과의 만남의 약속이며 설교는 하나님의 말 걸어오심입니다. 하나님 말을 걸어오신다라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결단으로 응답하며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나며 교제하는 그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기를, 또 우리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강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만남의 교제가 얼마나 중요한지, 특별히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 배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을 찬미하며 주님과 호흡하고 대화할 수 있는 기쁨의 장으로 우리를 초대하여 주시고, 우리가 지쳐 예배할 때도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으로 더욱더 능력의 힘으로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시며, 우리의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조금 더 가까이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께서 지켜주시고 채워주실 것을 믿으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